제가 어린아이들 교육과 관련해 가지고 약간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또는 너무나 강요해 가지고 아이들을 좀 어리둥절하게 만든다든지 교육적 가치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인격이나 사회성에 대한 너무 교훈적인 얘기들. 근데 그런 얘기가 아이들에게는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몰라요. 예, 본성에 이끌려 가지고 아이들이 행동하는 것인데 그걸 인정해 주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 가르침. 특히 이제 사회성 같은 경우에는 그 말이 무엇인지를 사실 어른들도 와닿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런 말을 자꾸 하면 할수록 미궁에 빠지는 말인데, 사회성이란 말이 최근에나 나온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위인들, 그러니까 천재적인 사람들이나 좀 사회하고 불일치하는, 불화를 일으키는, 조화를 못 이루는 사람들, 어, 시대를 앞서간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았어요. 보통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방식으로 사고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뉴턴 같은 사람도 사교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학교 가가지고 오직 그냥 밤새도록 자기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탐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뉴턴은 자기가 동정남이다, 그러니까 여자하고 관계를 전혀 하지 않은, 그걸 자랑하거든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보면 그게 자랑할 일이 아니에요. 무엇을 자랑해야 되고 말해야 되는지도 잘 자기 속, 자기 세계 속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헤르만 헤세 같은 사람은 이 학교 가가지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 학교를 탈출하고 뭐 정신병원에도 가고 이후의 삶도 고요하고 조용하게 그냥 물러나가지고 어, 사람과 무리 속에서 물러나서 잠잠히 어, 사색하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었죠. 장자크 루소 같은 사람도 어렸을 때부터 사회하고 불일치한 사람이에요. 평생 그렇게 이제 굉장히 괴롭게 살았긴 했지만 그 사람의 지성은 굉장히 탁월해가지고 우리 민주주의의 기틀을 좀 마련해 준 거 아니에요, 이론적으로. 남 밑에서 일하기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워낙에 탁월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갈등이 계속 생기고, 어, 그래서 사회의 불평등 이런 것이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신분상으로 위에 있으면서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는지 그런 걸 연구했던 거예요. 인간 불평등의 기원 같은 거. 그리고 그의 자서전을 읽어보면 정말 전형적인 사회하고 소통하지 못하는 사람의 그런 생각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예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사회성이 좋아야 된다 그랬을 때 그게 어떤 식으로 들리냐면 그냥 어른들 말 순종하고 고분고분 듣고 어, 자기 의견 내지 말고 이런 걸로 들려요. 그러면 무능해져요. 더 중요한 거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능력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육이고 우리가 아이들에게 해줘야 될 말이에요. 너희, 너 안에 그 보석같이 있는 그 무엇, 재능, 그 능력을 발현시켜야 돼요. 그런 얘기를 자꾸 해줘야 되는데 인격이 좋아야 돼, 사회성이 좋아야 돼. 그거 어떻게 어린아이한테 그런 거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어른들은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이 그냥 되면 돼요. 그래서 자꾸 교육제도 얘기하면은 학교에서는 다른 거 필요 없어. 인격을, 어? 인격이 제대로 된 사람, 사회성이 좋은 사람을 기르면 돼. 어떻게 기르라는 얘기예요, 그게. 자기 자식도 그렇게 되지도 않는데 그 말은 굉장히 쉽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그런 방식의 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너가 갖고 있는 그 잠재력, 그 독특함, 그걸 유지하면서 남에게 눈치 보고 남의 의견에 맞춰가고 이런 게 아니고 너만의 독특한 그것을 개발하고 너의 재능을 개발하고 그것을 꽃피워라. 신이 재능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을 꽃피우는 거는 노력을 해야 가능한 것이죠. 뉴턴에게 아무리 좋은 지성이 있어도 그가 노력하지 않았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가 노력한 노트의 흔적들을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밤을 새워가면서 엄청난 노력을 했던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재능이 주어졌어도 그걸 노력 안 하면 발현될 수가 없기 때문에 재능을 발현시켜라. 그것이 교육이다. 이런 얘기를 자꾸 들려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이제 사회성, 인격 이런 얘기를 아이들에게 안 했으면 좋겠고, 그런 것을 그냥 보여주는 그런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